일본 사쿠라지마 화산 분화 경계 경보 발령. 어제 새벽 한 시 구 분쯤 일본 사쿠라지마 화산이 폭발하면서 용암을 비롯한 화산 분출물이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흘러내렸습니다. 기상청은 분출물이 이 점 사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보고 경계를 당부했는데요. 분화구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역에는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분화로 연기도 이천삼백 미터 상공까지 높게 치솟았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사쿠라지마 화산은 지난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해마다 분화를 해왔던 활화산인데요. 올해에만 칠십여 차례 폭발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이번 분화로 오 년 만에 분화 경계 경보를 발령하고 입산도 통제했습니다.